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지난 3일 밤은 한국 역사에 길이 남을 겨울밤이었습니다. 네, 아직도 이곳 미국에서는 그 열기가 조금은 가셨지만 여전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러한 사건으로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주요 언론에서는 계속해서 사임, 자진사퇴, 탄핵, 위기 이런 단어들을 언급하며 한국의 정치판을 지켜보면서 한국 대통령은 계엄령 선포 후 탄핵안 발의에 직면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국회는 금요일이나 토요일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해임하기 위한 동의안을 제출했으며 한국 정치 혼란, 한국에 있는 자산에 대한 그런 한국에 투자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욕들, 식욕을 저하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메리트를 이것 때문에 많이 경제를 침체시키는 그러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예상치 못한 계엄령 선포는 의회에서 즉시 무효화를 시켰지만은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한국을 바라보는 한국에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나쁜 인상을 남겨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러한 식으로 지금 미국 뉴스들은 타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아직도 서울은 긴장의 끈을 놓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미국에서는 이렇게 한국을 보고 있네요. 마음이 조금 많이 이렇게 좀 답답하죠. 그러나 이것 또한 잘 풀려 나갈 것 같아서 기대해 봅니다. 그래도 민주적인 절차를 따르는 선진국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걱정과 의심의 눈초리를 그것을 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러한 것을 벗어나 앞으로의 한국의 정치적 판도와 경제적 판도를 지금 예상하면서 그들만의 머리를 또 굴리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도 이 비상계엄이라는 이 계엄이라는 것을 그런 개념을 지금 국민들이 알고 아 이렇구나, 얼마나 이런 것이 무서운 일인지 지금 새삼 느끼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좀씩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와중에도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이러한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을 수 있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아티스트의 팬덤, 즉 트바로티 김호중 가수를 사랑하고 응원하시는 분들은 이 와중에도 그를 걱정하는 것이 앞서고 있다고 저는 보여져서 그 마음을 함께 공유해보고 싶습니다. 다음과 같은 댓글로 비상계엄 속에서도 내 가수를 먼저 생각하고 지키려는 진심 어린 마음이 정말로 진하게 전해지기에 대표적인 댓글 몇 가지를 함께 소개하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댓글이 참 마음을 짠하게 합니다. 지금은 눈, 귀 다 닫고 입 다물고 그저 선처를 바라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라가 어수선하니 내 가수가 진실로 걱정됩니다. 제일로 걱정됩니다. 뭐 이런 댓글이 참 많아요. 그러면서 또 계엄령을 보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우리 가수다. 이런 댓글이 또 많더라고요. 그러면서 정치 상황이 어려우니 우리 가수 재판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걱정됩니다. 네, 이런 댓글이 많아서 제가 같이 한번 이런 것을 공유해 봅니다. 네, 이런 어려운고 불안하고 갑작스러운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이 비상계엄은 전시라든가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이러한 것이 선포가 되는 그러한 시기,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모두가 놀랬을 이러한 시간에 이러한 댓글로 저를 또 위로도 해주고 서로 공감하니 또 이런 진심 어린 마음이 여기까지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트바로티와 팬덤, 진정한 어려움 속에서도 꽃이 핀다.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디 한국의 이 혼란스러움이 조속히 잘 해결되어서 모든 것이 멀리서 바라보는 사람들도, 외국 사람들, 외국에 있는 분들, 특히 우리나라는 세계와 손잡고 나가야 되는 그러한 지정학적인 그러한 것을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에다가 불안감을 심어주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빨리 해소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평강하시고 건강하십시오.